상속세를 부부교차 종신보험으로 해결. 부부교차 종신보험으로 상속세 준비하기. 생명보험은 보험을 계약하고 보험금을 내는 계약자와 보험의 대상이 되는 대상인 피보험자, 그리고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수령하는 수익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계약자와 피보험자 그리고 수익자를 동일인으로 하는 경우가 많지만 보험의 구조를 잘 생각해보면 대상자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상속세금이 없게 됩니다. 상증세법 제팔 조에는 종신보험 계약자가 수익자가 되어서 사망보험금을 받는다면 상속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한 이를 활용해서 상속세 납부 자원으로 종신보험을 활용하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계약자가 돈을 낼 때 실제 자신의 소득으로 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부부교차 종신보험, 즉 남편이 죽으면 사망보험금이 나오는데 보험계약자와 수익자가 아내가 되는 법입니다. 아내는 소득이 있어야 하고 이것으로 남편의 보험금을 납부하여 배우자가 계약자인 보험의 수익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내의 사망보험금이 나오는 종신보험은 계약자와 수익자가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누가 먼저 사망하더라도 사망보험금이 나오니까 적시성도 있고 결국에는 낸 돈보다 받는 돈이 훨씬 많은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있고 상속세가 각각 오억 원인 상태에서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보험에서 남편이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되는 일반적인 경우에 수익자는 법정 상속인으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자도 마찬가지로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본인이고 수익자가 상속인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망보험금에도 상속세가 부과됩니다. 수익자가 상속인이 되도록 내버려두지 말고 잘 관리해야 합니다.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있습니다. 남편이 계약을 해서 피보험자 본인이 사망하는 경우 법정 상속인이 보험금을 받아가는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망보험금의 주인은 계약자입니다. 그런데 그 돈을 상속인이 받아가면 상속세가 부과됩니다. 자금 출처가 있는 배우자가 돈을 납부하고 계약자가 되어서 남편이 사망한 경우 그 돈을 자녀가 받아가면 사망보험금의 주인은 원래 돈을 낸 배우자인데 배우자의 사망보험금을 자녀가 가져간 꼴이 되면 증여세를 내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입하면 안 되고 계약자도 배우자가 되고 수익자도 배우자가 되어야 합니다. 계약자가 자녀이고 수익자도 자녀가 돼야 됩니다. 계약자와 수익자가 동일인이 되어야 합니다. 또 보험금의 자금 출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논리로 부부가 교차로 종신보험을 준비하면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내를 피보험자로 해서 보험계약을 남편이 하고 남편이 계약자와 수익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의 상속세가 오억 나올 것 같으면 종신보험을 오억으로 설정합니다. 그러면 납부가 끝날 때까지 아내가 사망하지 않더라도 총 납부 금액은 아마 이억에서 사억이 될 것입니다.
빨리 가입할수록 저렴하게 완납할 수 있겠죠. 이때 언제 사망해도 오억을 받는 겁니다. 반대로 남편이 사망했을 때 받는 돈을 아내가 계약자와 수익자로 하며 이때 아내도 소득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계약을 해서 남편의 상속세만큼 사망보험금을 설정해 놓으면 됩니다. 이러면 남편이 사망을 했을 때 아내인 계약자는 원래 본인의 금융상품에서 나온 사망보험금을 본인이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그 사망보험금은 상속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따라서 현금 오억을 그대로 상속세로 일시납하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남편이 사망을 해서 사망보험금을 아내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금융재산 중에 아내 사망보험금을 내포한 종신보험을 남편이 가지고 있었는데 남편이 사망을 했습니다. 아내인 피보험자는 살아있는데 남편이 죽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 종신보험을 아내가 가져오면 안 되고 자녀에게 상속하면 됩니다. 그 금융상품을 그대로 보험평가를 받아서 자녀한테 주는 겁니다. 후에 아내가 사망을 하면 자녀가 계약자고 자녀가 수익자이므로 사망보험금 오억을 아이가 세금 없이 받아서 엄마의 상속세를 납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부부 교차로 종신보험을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 상속세가 굉장히 커서 일시납부이 굉장히 어렵고 연부연납으로 하더라도 법정 이자까지 발생합니다. 원금을 내고 이자까지 내야 하니 부족해서 담보대출받고 매각하거나 물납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산가분들은 종신보험을 이렇게 크로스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베스트는 자녀한테 자금 출처를 만들어줄 수 있다면 더욱 좋을 것입니다. 현금으로 증여하는 건 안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서 준비하면 부를 대물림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언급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 멀란 천삼백사십칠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가 준비된 전문가 집단에서 해결해드리겠습니다.